자랑스러운 신한가족 여러분, 총장 강성종입니다. 우리 학교가 개교 48주년을 맞았습니다. 지난 50년의 변화보다 지난 1년의 변화는 거대했습니다. 마치 100년 같은 1년이 흘렀습니다. 혁명은 불안과 공포, 불편함의 시간입니다. 하지만 혁명의 좋은 점은 우리 스스로가 어떤 미래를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가 한 몸으로 이루어진 자웅동체의 단어입니다. 코로나는 위험과 기회가 도사리고 있는 미지의 바다입니다. 우리는 원치 않는 힘에 떠밀려 대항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위대한 항해는 위험한 항해였습니다. 발견의 역사, 탐험의 역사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그 항해는 좌표도 없고 해도도 없었습니다. 오직 바람과 파도를 타고 우리 모두의 비전을 북극성으로 삼아 나아갔습니다. 마크 트웨인은 이렇게 말했다지요. 20년 뒤 당신은 했던 일보다 하지 않았던 일 때문에 더 실망할 것이다. 그러니 밧줄을 풀고 안전한 항구를 떠나라. 탐험하라. 꿈꿔라. 발견하라. 지금 세상의 모든 대학들이 안전한 항구에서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우리 대학은 지금 밧줄을 풀고 있습니다. 항구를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역풍이 될지 순풍이 될지는 배를 띄워봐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신한은 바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미지의 바다로 나아갈 우리 신한 가족 여러분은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존재입니다. 자신감이란 말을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한자로 스스로 자자에 믿을 신자, 스스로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감입니다. 스스로 믿는 것은 그 어떤 비전보다 명확하고 확실해 보입니다. 비전의 위치는 밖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 우리 생각 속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것을 꺼내서 세상에 보여줘야 합니다. 신한 가족 여러분의 비전들을 한데 모아서 우리 신한대학교의 빛나는 비전을 만들어 봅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야 합니다. 다가올 50년은 우리의 쇼타임입니다. 신한 여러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좋은 가을 날씨에 개교 48주년과 근속 20주년을 받게 돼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저희 신한대학교와 함께 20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서 시간 빠르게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학교에 입사했을 당시 20대 때 젊은 총각의 나이로 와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고 학교도 많이 발전을 했고 신한대학교와 저와 같이 발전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돌아가신 설립자 목사님, 그 다음에 전 김병옥 총장님, 강성종 총장님 학교를 일구시고 키우시느냐고 많이 고생하셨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또 20주년이라는 이런 큰 또 근속상을 받게 돼서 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좀 감회가 새롭습니다. 다들 어려운 시기이고 힘들어하는 시기인데 또 저희 학생 여러분, 교직원 여러분, 모든 분들 힘내서 앞으로도 더욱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신한대학교 잘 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또 열심히 또 이바지할 수 있도록, 학교를 위해서 이바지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학교에 온 지 어언 30년째가 됐습니다. 그 당시에는 신흥전문대학교로 제가 입사했습니다. 그때는 건물도 몇 개 없었고 학교가 상당히 초라한 느낌을 주는 그런 학교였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성장해가지고 웅장한 규모로 그리고 경기 북부 지역의 최대의 종합대학교, 최대의 학교로 성장 발전해서 굉장히 뿌듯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저도 이 학교가 성장하는데 조금 일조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흐뭇한 마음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정년퇴직까지 5년 남았는데요. 5년 동안 이 신한대학교가 이 종합대학교로서 또 우리 학교에 우리나라에서 또는 아니 전 세계로 뻗어가는 최대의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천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 학교에 있는 동안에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그 총장님, 그리고 여러 교직원분들, 그리고 저의 특히 행정학과 동료 교수들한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